이제 서울에 똘똘한 한 채 비싼 거 들고 있는 사람들까지 세금 때릴 겁니다. 눈에 보이잖아요. 왜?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세금을 낼 부자들은 이미 한국을 떠났고, 그렇다고 지금 걷는 세금을 줄일 수는 없으니까요. 이래서 투표 잘하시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좌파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아무리 이재명이 친일파로 돌아섰다고 하지만 부동산은 아닙니다. 공급이 없어요. 씨가 말랐어요. 이재명 정부에서 하겠다는 게 뭐였습니까? 임대아파트 공급하겠다였습니다. 그래놓고 구체적인 공급 방안은 없고 고작 소방서 위에 아파트 지어 올리겠다는 대책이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6억 이하 대출 틀어막아서 사람들 집 못 사게 막고 전세자금 대출까지 막아버려가지고 집주인이 세입자들 보증금까지 못 내주게 막아버리고 완벽하게 사회주의 테크 트리 탄 겁니다. 그래놓고 뭐라 그러나요? 토지 임대부, 토지 공개념 얘기죠. 공산당들이 하고 있는 짓이네요.
아니, 지금 한국에 빈집이 얼마나 많은데 공급 타령이요. 부동산 하지 말고 주식하더라고. 코스피 5000 시대 시작이요.
이러면서 개미들 국장으로 싸그리 몰아넣어가지고 한 방에 다 죽여버렸네요. 그리고 지금 빈집 많다는 좌파들 소리 다 헛소리입니다. 데이터가 말해주니까요. 수도권 지역까지 미분양 물건들이 별로 없어요 이제. 그래놓고 공급은 2030년도까지 없단 말이죠. 망한 똘똘한 한 채 정책만 폐지하면 그나마 부동산 시장 조금이나마 정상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 지금 공급이 씨가 말랐거든요. 건설사들도요, 아파트를 지으면 팔릴 거라는 예측이 계산이 서야 아파트를 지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미친 망한 똘똘한 한 채 정책을 고수하고 있으니 서울로는 계속 몰리고 지방은 빈집 늘어나면서 개같이 망하는 겁니다. 아니, 똘똘한 한 채 정책만 포기하면 국토 균형 발전 역시 자연스럽게 됩니다. 지금 현장 나가보세요. 다주택자가 있는가? 지방에 상가 팔고 오피스텔 팔아서 그 쌈짓돈 싸들고 서울로 갖고 와가지고 똘똘한 집 한 채 산다고 한 지 어언 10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세제 개편안에 부동산은 빼놓고 주식만 때려잡았잖아요. 양도세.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에 뻔히 보이는 대로 갑니다. 이제 서울에 똘똘한 한 채 비싼 거 들고 있는 사람들까지 세금 때릴 겁니다. 눈에 보이잖아요. 왜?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세금을 낼 부자들은 이미 한국을 떠났고, 그렇다고 지금 걷는 세금을 줄일 수는 없으니까요. 이래서 투표 잘하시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좌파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집이라는 것이 노후주택은 부시고 그에 따라서 또 신규 주택을 공급해주고 이렇게 해야 하는데 그걸 막았으니 이제 하반기 부동산 시장은 정말 뜨악할 겁니다. 벌써 서울은 꿈틀거리고 있으니까요. 6.27 부동산 대출 규제로 집값 잡힌다고 하던 좌빨들 다 어디 갔나요? 아니, 부동산 시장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집값이 떨어져야지. 좌파들 대가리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을 부자들에게만 열어놓고 서민들의 사다리는 걷어차버린 좌파 정부. 이런데도 또 좌파 찍으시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